주님 앞에.
주님 앞에.
조심아.
야, 이거 봐. 이거 표현해.
뭐 하시죠?
이게 뜨겁다고?
불 전기랑 바꿨어.
안 뜨거워.
어, 그거 아니야. 영어 쓰는 사람 두 명 성공.
콜.
지금부터.
영어 쓰는 사람?
어.
369 369 369. 이미 눈치를 깠죠?
<laughs> 아니, 모르는 사람 있어.
아, 오케이.
형, 369 369 업그레이드판, 369 369 업그레이드판, 369 369 업그레이드판 해봤나 같이?
몽판?
아니, 지금 이거 아니지.
근데 얘는 말을 아예 안 아니, 얘 말을 아예 안 하잖아.
아, 시작 안 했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시작을 안 했잖아.
말 안 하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시작. 아, 배불러.
아, 진짜 시작?
시작.
시작.
형 알아? 형 알아?
아, 얘 말을 안 한다니까.
36 설마 게임해?
오빠 전화기 내려놔.
설마 게임해? 설마 게임해?
뭐 한다고?
뭐 하냐고?
<laughs> 설마 뭐 해?
저거 집 같은 거 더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 말 안 들어. 대박.
오. 오.
거기 문 닫아.
알았어, 알았어.
없어졌어, 불? 저기요, 불 어디 갔어요? 예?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날 떠나지 않죠. 아멘. 내 이름 아시죠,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게 복이라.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은
하나씩 다 닦아줄게.
상관없지?
죄송한데 1분 30초 남으셨거든요?
바쁘신가요?
1분 30초 남았습니다. 후라이팬.
이거 아니 이거 위에다 이거
그런 거 중요한.
말이
아, 여기 있다.
갑자기 안 보시네요?
형 이거. 아, 형 사실 여기 냉라면이에요.
먹어볼까 하나?
컷인데 바로? 이거 우리가 가져온 거야?
몰라요? 진짜 혼종, 끔찍한 혼종이죠. 간장 플러스 식초 플러스 스파이스. 그러니까 라면 사리, 양이죠? 맛봤죠? 답이 없죠? 간장 넣죠?
해방은 아니라니까 민기로 가는 거야.
저희 이거 면 삶아야 돼요.
아, 이거 못 먹겠다. 느낌 쎄하다. 야, 식초. 야, 레몬 뭐 없어? 우리?
맛있겠죠?
뭐야 이거? 뭐 잘라요?
에?
뭐 자르는 거예요?
식초 대신 사과.
사과?
사과 식초처럼 사과 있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여기 이제 망했다. 야.
야, 계속 뭐가 계속 들어가는데. 이거 맛이 괜찮아지지
괜찮아요. 저희 떡 좀 넣어주세요.
골뱅이와 떡꼬치의 만남? 골떡.
그 포켓몬스터 이름.
에, 그 골떡을.
저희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까나페와 냉라면을 준비했는데요. 미운오리 사과. 그러니까 여기 미운오리를 본다 가지고 사과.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순한 메뉴예요.
왜 이래?
떡이 팝입니다.
딱딱이 파비.
네.
아, 잠깐 이거 점수 산정 이렇게 하자. 자기 거 빼고 점수 매기기.
그래.
오케이.
봐봐요. 보셨어요? 형 보셨어요? <laughs> 제일 먼저 우리한테 젓가락 오는 거.
아니, 젓가락질 이렇게 하고 계시네.
아니 뭐 여기
꼴등에게 멀티 잡고 하드 캐리하는 느낌.
근데 여긴 반 1등이고 여긴 전교 꼴등.
뭐야.
개봉 박두.
자, 갑니다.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빰빰빰. 아.
와.
우리 박형규 쌤이 보낸 카톡입니다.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자.
몇이야, 몇이야, 몇이야?
들어가 있는데?
미운오리사 3.2점.
3.2.
김재원한테 온
아, 그쵸, 그쵸.
미친 거 아니에요? 또라이인가 진짜로?
2등 하셨다고 들었는데
아. 그러니까 서로 양보해주고 점수 줄 땐 주고.
비결이 뭔가요?
왜냐면 여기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분명.
아, 내가 인트로에 저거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미쳐.
어?
소심아. <laughs>
야, 나 간다.
안녕, 소심아.
이제 가.
소심이 안녕. 나중에 봐.
자, 저희가 좀 이따가 야식 콘테스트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서로 합의하는 합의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100점 주는 걸로 약속하시는 건가?
네, 약속하겠습니다.
네, 저도 약속하겠다.
100점. 그럼 다 같이 약속해. 서로 안 주면 어떡할 거야?
서로 100점.
서로 100점. 서로 100점 주고.
서로 100점. 인정?
왜?
아, 근데 저쪽 팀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안 되겠어.